자, 그러면 이번에는 GS 트로피 얘기 한번 좀 들어볼게요. 근데 여기 실제 GS 트로피에 출전한 어, 선수분이 여기 기자분, 기자로 일하고 있죠?
그렇죠. 기자로 출전한 게 아니라 선수로 출전을 했어요.
아, 그렇죠. 음. 여기 한번 윤연수 기자님 한번 모셔볼게요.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터바이크에서 일하고 있는 윤연수라고 하고요. 뉴질랜드에서 열린 이공이공 GS 트로피의 한국 대표로 출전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미리 봤는데, 어, 유독 이 GS 트로피 기사를 좀 자세히 봤어요. 되게 재밌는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그 날짜별로 해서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미션들이 있었는지 했는데, 그런 경기들을 하면서 조금 얘기들을 들어보고 싶었는데, 어, 전혀 어디 볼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뭔가 베일에 쌓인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이런 내용들을 어디서 좀 볼 수 있어요?
이번에 그 GS 트로피라는 행사 자체가 정말 BMW GS 라이더들에게 특혜를 주는 거기 때문에 어디서 어, 어디서 어디로 이동했고 어떤 스테이지가 있었고 그런 걸 상세하게 잘 나타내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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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그 사람들만 즐겨, 즐길 수 있게.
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나름 그 분위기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내용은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아, 내 영상도 보고 싶고 그런데 그런 거 볼 수 있는 데는 없는 거예요?
이제 주행하면서 고프로 촬영을 금지시켰어요. 개별 주행, 개별 촬영은 다 금지시켰고, 오피셜로 따라다니면서 영상이 만들어진 거.
음. 네. 음.
사실 뭐 국내에서도 이제 한국팀 미디어가 영상을 또 준비할 계획인데 아직은 네.
음. 음. 뭐 어쨌든 이제 볼 수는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준비한 비디오는 공개될 예정입니다.
예. 뭐 영상 올라오면은 꼭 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 출국 전에 찍었던 영상들은 다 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하고 그런 것들은 되게 잘 찍으셔가지고 재밌게 잘 봤는데, 그 이후에 영상이 없었고 조금 개인적으로 궁금했었는데 이제 추후에 볼 수 있다고 하니까는 한번 보도록 하고요.
네. 그렇죠. 그 내용은 이제 딱 준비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출전 팀이 음, 몇 팀 정도 나왔어요?
원래는 스물세 팀이었는데 이번에 그 코로나 문제 때문에 중국 팀이 빠져서 스물두 팀이 출전했고 사십 개국 나라가 참전했습니다.
음. 음. 스물 팀. 사십 개국인데 어떻게 스물두 팀이에요?
그러네요. <laughs> 잠깐만요. 아, 그렇죠. 연합팀이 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연합팀이 있다. 네, 제가 헷갈렸어요. 그렇기도 하고 라틴 아메리카라고 하면 또 거기 주변의 나라들이 또 뭉쳤고 뭐
음. 어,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본, 중국, 한국 선수가 모여서 한 팀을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한 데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십 개국.
네네네.
어, 지금 날짜별로 이렇게 올라 있는데 지금 보니까 첫날에 일 위를 했었어요.
네. 첫날에 일 위 했습니다.
네.
네.
스물두 개 팀에서 일 위를, 대단한 성적인데 어떻게 이렇게 일 위를 하신 거예요?
네. 워낙 한국 팀이 출전하기 전부터 체계적으로 연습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음, 음,
워낙 바이크를 끄는 것부터 시작해서 바이크를 타는 거, 뭐 정비하는 거, 웬만하면 모든 종목에서 잘할 수 있게 대비를 한 덕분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음,
첫날 있었던 스페셜 스테이지 자체가 바이크를 잘 타는 게 중요했어요. 스키, 네, 바이크를 잘 타고 실수하지 않고 코스 주행이었는데 한국팀이 정말 발 한 번 짚지 않고 모두가 빠른 시간 내로 들어왔고, 시간을 측정하던 오피셜이 어, 어, 니네 신기록이라고
음, 음, 음. 아, 기분이 진짜 좋았겠어요.
아, 막 소리 질렀죠 그냥.
그러니까 그 첫날이지만 지에스 타는 전 세계 라이더 중에서 제일 잘 타는 거잖아요.
네, 잠깐 그랬죠.
아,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약간 바이크 실력, 그러니까 스킬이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한 건데, 그냥 냉정하게 봤을 때 우리나라 선수의 라이딩 스킬 세계에서 몇 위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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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이죠.
일 등.
일 등이니까 일 등 한 거니, 일 등 한 거죠.
아, 네.
네.
하긴 우리나라 선수들 이렇게, 어, 지에스 트로피 타는 사람들 보면은 여기를 바이크 타고 왜 가라는 <laughs> 그런 것을 다니면서 트레이닝을 한 거죠.
잘 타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떤 체격이나 체력 조건 이런 것들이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보완되면은 분명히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예, 좀 우승을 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근데 우승하면 뭐 있어요?
삼 등 안에 들면 팀에 소속된 선수의 사진이랑 이름이랑 그게 BMW 공식 홈페이지에 게시가 돼요.
음. 네. 어. 음.
네. 말고 없습니다.
아, 명예.
명예.
그쵸.
네. 명예 때문에 지금 다 하는 거죠.
사실 돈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게 명예죠. 근데 제가 이거를 보다가 뭘 느꼈냐면은 약간 글에 조금 아쉬움이 많이 배어 있었어요.
워낙 첫날 좋은 성과를 거뒀고 이튿날까지도 무난하게 일 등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삼 일차로 넘어가면서 실수들이 한 번씩 나오기 시작했거, 나왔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저 스스로도 뭔가 답답하고 잘 안 되니까.
네. 음.
사실 지에스 트로피라는 이벤트 자체가 정말 말 그대로 이벤트거든요. 지에스를 좋아하는 라이더들이 모여서 함께 여행하고 친구가 되고 그 안에서 스페셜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벤트인데, 이게 등수로 그걸 표현을 하니까 나도 모르게 경쟁하게 되고 이제 그거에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치. 음. 미션 중에서 포토 콘테스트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도 아이티 강국인데, 그래서 그때 막 사람들이 투표해달라고 이렇게 올렸을 때 많이 동참해 주시길래 야, 우리 일 등이겠다 이거는. 근데 천이십사 표로 구 위를 차지했어요. 뭐 사실 구 위가 나쁜 순위가 아닌데, 어, 저는 당연히 우리가 일 위를 할 줄 알았는데.
그 당시에 일 위를 한 팀이 남아공이었고 육천 몇 표를 받았어요.
음. 음.
인도 형들이 한 사천 몇 표였고.
어. 아, 인도야 뭐 인구수가 <laughs> 그렇다고 치고 남아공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받은 거예요?
네, 그렇죠. 남아공이라는 나라가 지에스 트로피에 되게 열광하고 있대요.
음. 아, 팬층이 많구나.
그래서 팬층이 많아요.
아.
모두 다 집중하고 있어서 딱 올라온 순간 사람들이 다.
아. 음. 하긴 그런 모터스포츠에 조금 되게 열광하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뭐 그래서 다카르 같은 경우는 프랑스에 조금 더, 어, 많이 열광을 하고 있고.
그렇죠. 네.
아, 남아공. 그래서 요번에 남아공이 몇 위 했죠?
일 위 했습니다.
그럴만하네.
네, 남아공이 이제 다른 나라랑 다른 점이 있는데 지에스 트로피를 정말로 시합처럼 해요.
예. 음.
일찍 자요. 그 친구들은. 일 등 아니면 일찍 자요.
예.
일 등이면 뭐 좀 더 놀다 자는데 일 등이면 일찍 자고, 그리고 남아공 선수들은 이렇게 이천이십 년 지에스 트로피가 끝나면 이천이십이 년 지에스 트로피를 위해서 선발전을 지금 해요.
어. 음. 음. 아, 진짜.
지금 해서 이 년 동안 준비를 해요.
아, 우리나라는 지금 요번에 이천이십 년 트로피 선수를 구월 달에 선발했었잖아요.
그렇죠. 작년 구월에 선발했죠.
그게 사실 좀 많이 늦은 감이 있었죠.
그렇죠. 네.
이 어쨌든 뭐 스킬 연습이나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화합을 위한 또 이런 팀워크, 음, 중요한데, 요 비엠 담당자한테 한번 좀 한번 얘기하시죠.
네, 팀워크를 위한.
그러니까 내후년 이천이십이 년 지에스 트로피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죄송한데 <laughs> 즐기는 거니까 사실 지금도 잘하고 있고.
<laughs> 네. 음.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에스 트로피는 사실 지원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잖아요. 뭐 이제 동호회 차원에서도 그렇고 비엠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환경은 좋게 갖춰져 있는데 다만 선발전이 좀 늦게 돼서, 어, 조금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죠.
음. 사실 예정됐던 날짜는 좀 더 빨랐어요.
그래서
사월 달에 처음 이제 신-, 선발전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일정이 조금씩 미뤄지다 보니까 네, 구월 초에 하게 됐죠.
음, 맞아. 음. 음. 네. 그래서 요번에는 진짜 적어도 한 일 년 전쯤에는 미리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윤연수 기자님 하면은 사실 케이티엠의 어, 굉장히 오렌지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 네. 아, 네.
예.
그럼요. 네.
이제 오렌지 성향이라는 거는 그 브랜드의 컬러가 오렌지색이라는 건데 좀 지에스 트로피 도전하고 어, 했을 때 조금 의아했어요.
네. 네.
케이티엠과 지에스 어떤 게 더 끌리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케이티엠 엔듀로 바이크를 즐겨왔기 때문에 경량 엔듀로 바이크를 생각하면 케이티엠이 당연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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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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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어드벤처를 제대로 즐긴 건 지에스를 타고 나서기 때문에 어드벤처를 또 생각하면 아, 난 지에스로 쏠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이슈도 있었어요. 갑자기 펑크 나가지고 뭐 조치도 하고.
어, 펑크 키트 좋아요.
네. 네. 펑크 키트는 원래 시트 아래 그냥 있었던 거예요.
모든 선수들 바이크 시트 아래 준비해 놓은 거죠.
음. 그래도 금방 조치한 것 같아요.
네, 바로 조치했어요.
네. 그래도 이제 이런 바이크 정비 수리나 그런 것들도 GS트로피 어떤 이제 트레이닝을 할 때 다 같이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자가 정비나 그런 것들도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항공권은 이제 그냥 달리는 중간에 이 곡이 딱 있는 거예요?
코스를 타다가 항공권이 있을 거야.
어.
너네는 그거를 보고 정보를 확실하게 다 전달하면 돼 라고 얘기해서 긴장했죠.
네. 어.
항공권을 어떻게 봐? 내가 바이크를 타면서 요만한 항공권을 라고 상상을 했죠.
아, 요만한 거예요? 아, 아, 어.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코스를 들어가서 타다 보니까 uphill을 올라가고 있는데 옆에 누가 서 있어요.
음. 음. 어. 어.
이 아저씨는 왜 서 있지? <laughs> 그러고 지나갔죠.
<laughs> 어.
네, 도착하니까 여기 마샬이 저한테 말을 하래요.
어. 어.
뭘? <laughs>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아무 말도 못하고 알고 보니까 uphill 옆에 이만한 이제 카드를 들고 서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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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중간에 있던 사람이 그걸 들고 있었는데,
네, 저는 이제 이 아저씨 왜 여기 서 있지?
<laughs> 어.
하고 간 거죠.
어.
그래서 저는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네. 아, 근데 여기 지금 권혁용 선수는 그냥 멈춰갖고 그냥 외워갖고 그냥 올라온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어필에서 멈춰가지고?
네.
어.
uphill에 가다가 서서 어?
어.
이걸 외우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다행히, 어, 이제 실격은 막을 수 있었다고.
실격은 막을 수 있었죠.
어, 대단하시네. 이게 사실 업힐 중간에서 멈춰가지고 다시 출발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어.
그것도 어드벤처 바이크로.
그 권영 선수는 예전에 한번 그 지에스 트로피에 약간 그 부상 때문에 참가 못한 뒤에 요번에 완전, 어, 굉장히 이를 갈고, 어, 엄청 열심히 준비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한을 풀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번에 어떻게 지에스 트로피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각자가 되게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권혁용 참가자는 이제 연륜이 있어서 이제 큰형처럼 리드를 잘 해준 것 같고, 이제 김현옥 참가자는 웃겨요.
네. 네. 음. 네. 음. <laughs> 아, 되게 재밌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분이. 예. 예. 이제 막 다른 팀에 영어가 잘 안 되는데도 다른 팀을 한 명씩 끌고 와요.
네.
<laughs> 끌고 와서 어, 막 소개시켜주고 잘 놀 수 있게 길을 터준 그런 역할을 했죠.
어. 어. 음. 며, 며칠간 이 코스를 다양하게 달렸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코스가 뭐가 있어요?
일단 재밌었던 거는 출발하고 얼마 안 돼서 이제 너네는 정말 멋진 풍경을 보게 될 거야 라고 언지를 해줘서 기대하면서 딱 갔는데 강원도인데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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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
근데 강원도인데?
어.
뭐지?
음.
되게 기대했던 것만큼에 비해서는 우리나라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어, 어. 그 이제 그 뉴질랜드라고 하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거기 달리고 있는데 여기 강원도 아니야 이랬다는 거잖아요.
네, 여기 강원도인데?
어.
라고 잠깐 생각이 들었던 게 되게 재밌었고, 거기서 가장 멋있었던 풍경?
음. 네. 음.
기억은 일단 건물이 없어요.
음.
산속에 어디 들어가거나 이러면 사람도 없고 건물도 없고 정말 그냥 자연만 있는 것 같아요.
음.
거기에 내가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는 거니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음.
모든 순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오프로드를 달리는 동안.
음.
그래서 뭔가 하나 딱 집어서 아, 이때가 좋았다 라고 말 못할 만큼.
음.
아, 근데 그건 재밌더라고요. 약간 게이트를 계속 열고 다니면서 제가 막 농장을 왔다 갔다 해요.
아, 그 게이트라고 하면은 차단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무도 제지하는 사람, 차단기요.
차단기를 여는데 거기서 이제 제재하는 사람이 없다가.
전혀 없고 그냥 열고 닫으면 돼요.
아.
네, 지나갈 때 다음 사 무조건 닫고 지나가면 돼요.
음. 아. 우리나라는 이제 열면은 이제 저기서부터 사람이 막 쫓아오잖아.
어, 그렇죠. 네.
어, 어, 그런 건 좋네.
그런 건 좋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나름의 규칙이 정말 잘 지켜지고 있다는 게 보이더라고요.
음, 그렇게 자연을 크게 훼손하지만 않으면 사실 뭐 그 주인 입장에서도 뭐 크게 뭐라고 할 건 아니까 워낙 넓으니까.
그렇죠. 네, 워낙 넓으니까.
음. 구 일 동안 이렇게 진행된 지에스 트로피를 종합순위 오 위로 마감을 했어요.
그렇죠.
아시아의 최고 성적 아니에요?
아, 근데 그렇게 보고 싶진 않습니다.
네. 네. 아, 네.
어차피 전 세계로 봤으면 그냥 저희는 오 등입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우리나라가, 어, 이 지에스 트로피를 참가한 게 지금 사, 네 번째인가요?
네, 네 번째.
네. 근데 지금까지 이제 순위들이 좀 어땠어요?
어, 사실 맨 처음에 출전했을 때는 아무런 정보도 없었고 그냥 몸으로 부딪히는 것밖에 없었으니까 성적이 뭐 십 등 내외?
음. 음. 음.
십 등 초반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고 점점 더 내려왔죠.
음. 음.
이제 십 위권 안에도 들어오고 이제 바로 전 십팔 년도에는 육 위를 했다고 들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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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우리나라 지에스 트로피 출전 중에서 제일 높은 순위 아니에요?
그렇죠. 네, 출전 중에서는 그래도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뭐 사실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은 아, 우리나라 그 이제 역사상 최고 순위를 기록한 이천이십 년 팀.
네. 굳이 그렇죠. 네.
자, 이천이십 년 다음 선발 선수들을 위해서 또 앞에 선배들이 또 이렇게 많이 이제 끌어주잖아요.
네. 그렇죠.
어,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이번에 이공이공 지에스 트로피를 갔다 오고 나서 단체 채팅방이 네 개인가 늘었어요.
음. 음.
이천이십이 년 선발자를 위한 트레이닝 채팅방.
음. 어, 벌써부터.
뭐, 네. 뭐 이천이십 년 트로피와 함께하는 캠핑 투어방.
와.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할 일을 또 바로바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군요. 일단은 GS 트로피가 그래도 이런, 어, 바이크 팀 중에서 가장 체계적인 시스템을 또 갖추고 있는 팀이라 앞으로의 또 트레이닝과 어떤 이벤트 행사 그런 것들이 좀 기대가 되는데, 이제 윤현수 선수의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죠?
제가 GS 트로피를 갔다 와 보니까 정말 재밌어요.
음.
진짜 이거 한 번만 할 수 있다는 게 아, 아쉬울 정도로 너무 재밌는데, 여기 GS 트로피를 진행하다 보면 마샬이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각 팀들을 이끌어주는 마샬들이 존재하는데, 그 마샬은 BMW instructor 중에서 선발해서 와요.
음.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엄청 잘 타는 사람들.
네. 아, 엄청 잘 타요.
어.
뭐, 아, 자꾸 한 손으로 타더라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인스트럭터가 한번 돼서 GS 트로피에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아, 인스트럭터, 그러니까 마샬로 도전해보고 싶다.
네. 네.
야, 비엠더블유에서 이제 공인 인증된, 어, 마샬 쉽지 않을 텐데 제가 봤을 때 윤연수 선수라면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워낙 실력이 출중하고 그다음에 뭐 영어도 되고 뭐 한 오 년 이내에 한번 또 이렇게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fine, thank you.
근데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얘기 나오는 이 내용들이 다 이 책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책 안에 있는 걸 그냥 제가 풀어서 얘기한 건데, 어, 실제로 지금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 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니까 윤연수 기자님의 이 GS트로피 기사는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